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하이얼 아쿠아 와인셀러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와인 보관을 완벽하게 지원합니다. 서른네 병 용량으로 다양한 와인을 적정 온도로 보관할 수 있어 와인 애호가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. 가성비 좋은 이 제품으로 집에서도 고급스러운 와인 시간을 즐겨보세요. 사 위입니다. LG전자 디오스 오브제컬렉션 크리스탈 와인셀러는 넉넉한 공간과 조용한 작동으로 큰 만족을 줍니다. 디자인과 기능성이 뛰어나 가정용으로 적극 추천해요. 삼 위입니다. 캐리어 모드비 와인셀러는 고급스러운 피아노 블랙 디자인과 백십이 병 보관 가능 용량으로 공간 활용도가 뛰어납니다. 독립 온도 조절 기능과 우드 선반으로 안정적인 보관을 지원하여 다양한 음료 보관에도 적합합니다. 이 위입니다. 캐리어 와인셀러 베젤리스 씨더블유피 공팔 엘에프 일은 여덟 병 용량으로 여름철에도 안정적인 보관이 가능해요. 가격도 합리적이고 소음이 적어 집에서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일 위입니다. 하이얼 아쿠아 와인셀러 에이치더블유씨 삼십오 엠엠비는 세련된 디자인과 열두 병 보관 가능, 온도 조절 기능이 탁월해 와인 애호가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. 공간을 적게 차지하며 소음도 적어 만족스럽습니다.